내가 이거 팡님이 설치한 거야.
아, 잘못 탔어. <laughs> 한 번 더 타.
나 항상 이 길을 줘. <laughs>
양은 저예요.
자, 말입니다. 전 말 공돌.
저는 새대가리요.
네, 닭대가리입니다.
가봅시다, 농장으로.
형님, 엉덩이에서 이상한 냄새 나요.
네. <laughs> 아유.
<laughs>
이 게임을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각자 장애물을 하나씩 선택하고 설치해서 나만 통과하고 상대방은 결승선에 못 들어가게 방해하는 게임입니다.
블랙홀을 저기다 놔두는 게 맞아요?
어, 어, 와, 누구냐? 어, 어?
뭐 갈 수가 없잖아요. <laughs>
오! 어떻게 갔어요?
야, 김팡도 뭐냐?
뭐야?
개 잘한다, 미쳤다.
우후! 나이스!
아니, 퍼킹 나도 갈래.
<laughs>
<laughs> 아, 초열이 개 못하고.
끝났는데? <laughs>
아!
아, 초열이. 오케이, 그럼 초반에 아무도 못 가는 걸로 내가.
와. <laughs>
<laughs>
이거 어떻게 가요?
레이디 퍼스트. 김팡도 잘 가라.
아!
<laughs>
<laughs>
나이스!
뭐야 이게?
으.
<laughs>
아무도 갈 생각이 없어.
<laughs> 어, 어떡하냐?
아니, 갈 수는 있게 해놔야 될 거 아니에요? <laughs>
스타트.
아, 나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아, 먼저 가, 팡냄.
저 어떻게 가요? 진짜.
아.
<laughs> 급해가, 마음이 급해가지고. 어, 어, 뭐야?
어, 이거 사기!
오케이.
어, 뭐야, 이거 뭐야?
방장 사기.
오케이.
저 개똥 같은 저거, 저 블랙홀 좀 없애버릴까요? <laughs>
어, 잠깐만.
오, 씨, 뭐야 이거?
와, 이거 뭐야, 이거? 뭐야?
<laughs> 뭐야 저거 처음, 아!
아, 저 컨테이너 뭐야?
아!
와. <laughs> 팡냄 오줌 싸는 거 볼래요? 오호, 쌌다, 쌌다.
오.
<laughs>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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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! 잠깐, 아! <laughs>
와.
<laughs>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.
아, 안 돼, 안 돼! 어? 어? 초열이 뭐야? 어? 어? 어떻게 하려고? <laughs> 어떻게 하려고, 초열이? 저 뭘까?
아, 쟤 뭐야?
오, 오, 미친놈! 야, 꼬치, 야, 꼬치, 꼬치 사람 때려요!
<laughs>
그만 때려, 그만 때려.
아!
<laughs> 김팡덕 냄새 맡아야지.
죽었어요?
아, 팡냄, 똥내. <laughs> 어, 어, 초열이!
네, 냄새.
겁나. 잘 봐, 이렇게 하는 거야.
이야.
아,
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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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, 미안해. 나 벌 데리고 옴. 어, 어, 아, 아, 어, 미안해.
아, 왜 나야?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트램폴린 같은.
<laughs> 좀 쓰자, 나 좀.
<laughs> 오, 오.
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어. 오늘 초열이만 못 들어가면 돼.
요요요요요요요요.
못 간다, 못 간다, 못 간다.
절대, 절대 못 간다, 절대 못 간다.
요이. 요이.
절대 못 간다. 절대 못 간다.
오이. 오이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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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어?
요로롱. 예. 일 등 얼티메이트 입니다.
게임이 진짜 별로다.
작은 발판. 어?
<laughs> 도망가!
도망가.
도망가!
어, 뭐야?
도망가! 여기 머리 숙여. 머리 숙여. 여기 타고 점프하고 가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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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여기서 오 피해야 돼. 점프 한번 하고 찹, 찹. 아! 내 엉덩이.
아.
굳건히 세워져 있는 거 있죠. 그거 밟으면 돼. 한 칸.
안 되네.
<laughs>
<laughs> 홀리, 홀리.
어때 어때 어때?
<laughs> 그, 승차감 뒤져요, 꽁네.
와 뭐야, 조개벽이 너무 좋아.
우후.
초열이 뭐해?
초열익 뭐해?
<laughs> 혼자 왜 이렇게 바쁜가 했더니 살고 싶다고 말해.
살고 싶어. 살고 싶어.
뒤졌다. 내가 먹는다. 어? 초열이 또 블랙홀 고르는데? 어?
어, 뭐야?
<laughs>
<laughs>
나아지는 법이 없구만. 사람한테 못 쏘나 다이너마이트를? 어휴, 못된 거.
<laughs>
<laughs>
초열이 가자 가자 가자.
아, 하나는 빼.
오케이.
안 돼. 좀 가자. <laughs>
아, 잠깐만 빡대. 아!
어, 확인했어.
<laughs>
확인했어. 루트를 확인했어. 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하.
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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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이걸로 뛰어.
아, 살려줘.
뛰어. 뛰란 말이야.
할 수 있어. 김팡덕. 가란 말이야.
아, 아, 아.
오, 와, 잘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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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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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<laughs>
이 쓰레기 같은 게임. 아, 블랙홀 그만 넣어. <laughs> 아, 초유링 또 무서운 짓이에요. <laughs> 왜 이렇게 신났어?
<laughs> 야, 초열이 그러면 우리 뭐 어떻게 가냐?
<laughs>
아!
뭐야?
잘 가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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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점프해야 돼. 하고 바로 넘어가야 돼. 바로 넘어가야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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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
오, 좋아 좋아.
접착제 뭐야? 아!
<laughs>
<laughs> 야!
저긴 진짜 빠지기도 어려운 걸.
<laughs> 내가 먼저 먹어볼게. 아, 김팡덕!
잘 가라.
야, 그 내 거 아니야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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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이거 맞아요? 이렇게 가는 거?
오!
여기에요.
김팡덕 나도 왔어. <laughs> 뚜뚜뚜따디 방귀 뿡뿡뿡.
가, 갔다 와봐.
조율이 여기 여기.
갔다 와봐.
왜 안 돼!
꾹 눌러, 꾹 눌러, 꾹 눌러, 꾹 눌러, 꾹 눌러, 꾹 눌러, 꾹 눌러.
먹었어?
갔다. <laughs>
됐다. 오케이. 그 레이디 퍼스트 하시죠.
대파합니다.
나이스.
<laughs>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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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<laughs> 누가 제트팩 없앴어?
뭐야, 제트팩 어디 갔어?
오! 이건 나밖에 없다.
아! 그걸 드셨구나. 아래 있는 거.
어?
아!
와! 근데 내가 그 막아놨어. <laughs>
룰루루루루루루루. 나이스. 대포, 대포, 대포.
대포! 좋았어. 아! 아! 내 머리!
어떻게 먹죠?
어, 애쉬 있다. <laughs>
<laughs> 어?
나 죽을래.
안 돼, 안 돼.
죽을래.
할 수 있어, 조율이.
죽을래.
할 수 있어.
죽을래. 여기 맵 너무 힘들어!
할 수 있어.
죽을래.
점프하고 시프트!
점프하고 싶은 <laughs> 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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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탑.
<laughs> 시프트 해야 돼. 대포 타는 게 맞아, 박내.
아, 잘못 탔어.
이거 박내 설치한 거야.
<laughs> 한 번 더 타.
나 항상 이기려고. <laughs> 엔딩 멘트 쳐주세요, 요링구.
블랙홀의 여왕 초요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 게임은 얼티메이트 치킨 홀스이었습니다. 예.
예, 김콩돌입니다.
반갑습니다.
아, 오늘 이제 처음 만났네요, 여러분들.
오늘 무슨 게임 하나요?
우리. 오늘 이거 할 건데 이제 옛자 때부터 가보죠. 어, 이거 안 해봤는데, 박내 우리?
어, 이거 해볼까요?
초요리 빨리 와.
어, 어, 어.
여기 안 했어, 우리 이거.